한우진 선수 끊었는데요. 변상일 구단이 단수 치고 쭉 민 다음에 날일자 뛰어버리니까 흑의 모양이 워낙 큽니다. 붙여봤는데 젖히고 끊었는데 단수 치니까 이걸 단수 치고 대학수가 들어가는데요. 이거 살릴 수 있나요? 딱 막혔는데 이거 살 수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독학9단 바둑입니다. 이번 대국은 맥심커피배 16강전 변상일 구단 대 한우진 구단의 대국인데요. 한우진 구단 같은 경우는 신진서 구단보다도 5살이나 어립니다. 글로비스배 신예 세계대회에서 우승을 했고요. 그때 투샤오이 왕싱어 꺾고 우승을 한 정말 한국 바둑의 미래로 촉망받는 기재입니다. 변상일 구단은 LG배 사태 이후로 약간의 부진을 겪고 있는데요. 과연 한우진 구단이 변상일 구단을 넘어설 수 있을지. 바둑은 변상일 구단이 흑으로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에 펼쳐진 바둑리그에서는 한우진 구단이 승리를 거뒀었는데요. 변상일 구단 이번에는 복수전을 꿈꾸고 있습니다. 자, 한우진 선수 재밌는 수가 나왔습니다. 흑이 받아줄 수도 있는데 그러면 가볍게 버리고 흑 모양을 축소시켰다는 의미가 있는 한 수고요. 변상일 구단이 받아주질 않고 어깨를 짚으면서 같이 키워갑니다. 어깨 짚고 한 칸 뜨기는 정말 모양을 키워갈 때 상용의 수법이죠. 한우진 선수 우변을 차지하는데요. 변상일 구단 침착하게 두 칸 벌려두니까 한우진 선수도 돌아가서 날일자 지켰네요. 변상일 구단이 막아가는 자세가 굉장히 좋은데요. 한우진 선수 끼워 이어서 양쪽의 약점을 노출시켰습니다. 변상일 구단 내리는 수도 있는데요. 끊었을 때 는다면 집을 가져가고 이 한 점을 가볍게 버리는 진행도 있습니다. 근데 변상일 구단이 호구 친 수가 오히려 더 좋은 수였어요. 인공지능 기준으로는 블루 스팟이었고요. 여기서 한우진 선수가 바로 끊어갔는데 지금의 배석에서는 여기 좋지 않았습니다. 흑이 단수를 치면서 지금 양호구로 훌륭한 모양이 됐고요. 쭉 밀어버리니까 백이 안 받을 수가 없는데 백의 집이 불어난 형태보다 흑의 모양이 커진 폭이 훨씬 컸죠. 여기서는 한우진 선수가 이런 식으로 들여다보는 게 좋다고 하네요. 오히려 흑으로 하여금 지키는 걸 강요하고 붙여가지고 흑 모양을 타개하는 바둑으로 가라는 인공지능의 기가 막힌 수법인데요. 한우진 선수가 끊는 수를 뒀을 때는 변상일 구단 호구치고 밀어가는 자세가 워낙에 좋습니다. 한우진 선수 마음이 급해졌죠. 바로 들어왔는데요. 젖히니까 끊어서 어쨌든 흑의 활로를 채우면서 리드를 만들겠다는 얘기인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도 늘었어야 된다고 합니다. 단수를 쳐서 한 점이 죽어버린 것은 별게 없었고요. 호구를 쳐도 급소가 너무 보입니다. 흑이 이미 밀어놨기 때문에 바깥쪽이 철통의 세력인데요. 과연 여기서 살 수가 있을까요? 한우진 선수 자신이 없었죠. 일단 모양의 급소를 붙이는데요. 이쪽을 젖혀준다면 여기를 젖혔을 때 이 한 점을 흑이 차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피해를 최소화하고 넘어가는 그림을 만들 수 있다는 한우진 선수의 생각인데요. 일단 모양의 급소죠. 넘어가고 추가로 끊는 것까지 남겨놓을 수 있습니다. 변상일 구단 가장 좋은 수를 뒀어요.
차단하는 강수를 뒀을 때 어차피 흑이 바깥쪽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백이 쉽게 살 수 없다는 얘기인데요. 한우진 선수 행마가 잘 안 나옵니다. 일단은 들여다봤는데요. 이어주면 막는 자세를 만들겠다는 얘기인데 이 역시 변상일 구단이 충분한 진행인데요. 변상일 구단이 그냥 뚫는 선택을 했고요. 끊고 늘어봤습니다만 밀고 늘 때 딱 쉬어가니까 요것은 따로 두는 만들기도 힘들고 수상전도 잘 안 될 것 같고 백이 굉장히 곤란해 보이는 모양인데요. 일단은 붙여갑니다. 변상일 구단 받아주고 여기는 젖히고 나와도 흑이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흑이 딱 탈출해버리기 때문에 백이 별게 없습니다. 여길 끊어도 딱 이런 식으로 잡으면 이쪽 장문으로 씌울 수가 없죠. 한우진 선수 일단 여기를 밀어가는데요. 여기서 변상일 구단이 큰 실수가 나오네요. 끊는 수가 정수였습니다. 단수 치고 때리면 때린 순간 이쪽이 선수가 안 들어요. 그럼 백이 호구 치는 강력한 게 있어야 되는데 찝혀져서 끊깁니다. 이 한 점이 뻥 때려졌기 때문에 여기가 양단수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백이 있기에는 그냥 한 칸 뛰면 이거 수상전이 안 됩니다. 백은 집이 없죠. 그럼 바깥쪽을 치고 때렸을 때 여기를 굴복시키고 뭐가 있어야 되는데 어차피 바깥쪽으로 나오는 것이 백이 잘 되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답답합니다. 이거라도 이어버린 순간 이 흑 석점을 잡기가 힘들거든요. 안에서는 백이 따로 사는 그림은 잘 안 보이는 그런 답답한 상황이었는데요. 변상일 구단이 이걸 늘어주니까 한우진 선수가 지금 선수로 연결이 됐고 이 한 점을 충분히 활용한 모습이죠. 딱 날일자까지 가버리니까 변상일 구단 여기서 당황을 했네요. 다시 한번 실수가 나왔습니다. 정수는 붙이는 수였는데요. 변상일 구단이 걱정한 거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여기 단수를 쳐지고 이렇게 됐을 때 받아야 된다면 백이 살아버리는데 지금은 찝으면 됩니다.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선수고요. 이런 식으로 뒀다 하더라도 백이 위쪽도 후수 한 집이기 때문에 백이 여전히 곤란한 형태인데요. 건너붙이는 수를 둔 변상일 구단, 요거는 한 점이 죽었습니다. 흑은 어차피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서 한우진 선수의 굉장히 좋은 수가 있네요. 여기를 끊었어요. 내려서 차단해야 되는데 단수가 듣는 순간 백이 딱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변상일 구단 때릴 수밖에 없는데 들어가는 게 있죠. 이으면 일단 파고 드는 것도 있는데요. 한 칸 뛰어서 백이 모든 패를 다 이겼을 때 이런 식으로까지 버텨서 사는 게 있습니다. 일단 보험이 있죠. 그리고 또 이쪽 모양도 백이 약간 악속이 나지만 이런 식으로 둬서 이런 식으로 두면 이쪽에서 한 집 모양 만드는 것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변상일 구단도 더 이상 노골적으로 잡으러 갈 수는 없다고 보고 이쪽을 미는 수는 정수였고요. 인공지능 블루스팟이었습니다. 한우진 선수 늘어서 살아뒀는데요. 이렇게 살았는데요.
변상일 구단이 그냥 잡을 수 있었던 상황에서 살려줬기 때문에 뭔가 흑이 망했을 것 같은데 아직도 묘하게 흑이 좋습니다. 넉점머리 때리는 게 굉장히 좋고요. 한우진 선수가 여기서 이 자리는 꼭 했어야 된다고 하는데요. 변상일 구단도 막히지 않고 이 자리를 하나 해놓고 살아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안 해놓으니까 지금 약간 느슨한 수가 나왔거든요. 변상일 구단 역으로 가니까요. 이게 내리는 게 흑이 선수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또 한우진 선수 실수가 나와서 변상일 구단이 득점을 올렸고요. 돌아가서 침착하게 지켜두는 변상일 구단인데요. 한우진 선수 막는 거라니까 변상일 구단이 역일 하고요. 그냥 내려서 하라는데 지금 이 자리를 뺏겼기 때문에 내렸을 때 백이 옥집이 되는 게 있죠. 근데 변상일 구단 입장에서는 이런 데를 먹여쳐서 이 패를 굴복시키고 내리는 게 조금 더 강력한 수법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형세 만족을 했나요? 그냥 살려줬습니다. 자, 이제 파란만장했던 상변 대마 싸움이 마무리가 됐고요. 변상일 구단이 붙여가는데 이 수가 굉장히 좋네요. 한우진 선수 젖혀야 되지 않습니까? 같이 젖히니까 흑의 폭이 굉장히 좋아요. 한우진 선수가 여기서 인공지능 추천대로 두려면 여기를 끊고 싸워야 되는데 당장 싸우기에는 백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AI는 이쪽을 젖히고 막을 때 이런 데를 붙여서 이 한 점의 수를 채워놓으면 그 다음 싸움이 유리해서 흑도 반발을 해버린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백이 이 정도로 모양을 잡고요. 호구 안 주기 위해서 흑이 화점자리 두면은 막아서 타개를 하는 바둑인데 백이 이건 AI가 보여준 그림이고 이런 식으로까지 잘 두기가 힘듭니다. 이 돌이 크게 공격당할 부담도 있고 수읽기가 굉장히 어렵죠. 인간은 좀 두기가 힘들고, 그래서 한우진 구단이 이 정도로 뒀는데 변상일 구단 딱 이으니까 백의 약점이 노출됐어요. 그래서 어느 쪽으로든 이어야 되는데 여기로 있는 게 정수라고 하는데 또 이거 당하는 게 인간이 생각하기엔 집으로 너무 당한 거라 두기가 힘들죠. 그래서 위를 이었는데 와, 이거는 변상일 구단이 붙여가면서 이렇게까지 딱 밀고 날리짜뜨니까 흑이 모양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거의 집으로 다 환원이 돼버렸죠. 지금 이 형태에서 붙여가지고 흑집을 확실하게 만들어버리는 변상일 구단인데요. 정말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한우진 구단 하나 젖히는 활용해놓고 눈목자를 뛰어가면서 세 칸 사이 보고 있죠. 변상일 구단 붙여서 넘어갔는데요. 일단 이 돌이 좀 공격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게 한우진 구단 입장에서 피곤한 상황입니다. 밀고 붙여가지고 어쨌든 연결을 하려는 수인데요. 변상일 구단 젖혀 차단하니까 붙여서 정말 노골적으로 연결을 하자고 하고 있습니다. 백이 연결이 됐죠. 변상일 구단 돌려친 다음에 살려버렸고요. 한우진 선수가 이쪽을 정비하는데 변상일 구단 꽉 이어두니까 한우진 구단도 연결해야 되고요. 여전히 흑이 좋습니다. 달리는 자리 굉장히 컸고 한우진 구단 끊어서 정리하고 있는데요. 흑이 살짝 유리한 형세입니다. 변상일 구단 계속 파고드는데요. 집으로 이득을 보고 있고요. 한우진 구단이 여기서 굉장히 묘한 수를 뒀어요. 야, 이거는 흑이 정말 나와서 끊고 싶은데 이게 단수가 일단 선수가 듣습니다. 여기 빵따는 줄 수 없는데 건너붙이는 수가 있어요. 차단해야 되는데 여길 잡자니 뚫려버려서 이건 흑이 말이 안 되죠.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건 백이 이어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패랍니다. 만약에 이 패를 흑이 졌을 때는 와, 넉점이 다 걸리는 패가 생기죠. 이러면 흑이 망한 것 같기 때문에 흑집에서 이런 수가 난 느낌이죠. 흑이 둘 수가 없다고 보고 변상일 구단이 물러났는데요. 아, 놀랍게도 지금 이 패를 여기까지 물러나고 패를 해도 흑이 괜찮다고 합니다. 백이 패감이 없다는 거예요. 반면에 흑은 이쪽에 대마 잡자는 패감이 공장으로 쌓여 있습니다. 백이 이 대마 잡자는 패감이 돼야 되는데요. 흑이 해소하면은 차단을 가야 되는데 여기가 백이 차단이 안 돼요. 이쪽 끊기는 순간 역으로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 흑대마 잡으러 가자는 패감도 안 되고 백이 마땅히 패감이 없기 때문에 이런 수를 냈지만 백이 오히려 손해를 본 꼴이다. 백이 둘 수 없다 라는 게 AI의 설명인데요. 변상일 구단은 우세를 의식했기 때문에 일단 수가 나는 게 너무 보입니다. 단수치고 건너붙여서 요거를 패로 버티는 게 너무 보여요. 그래서 물러나 버렸는데요. 아, 이렇게 돼서는 한우진 선수가 이걸 이어서 살려가니까 차이가 굉장히 좁혀졌습니다. 지금은 변상일 구단이 정말 살짝 좋은 정도로 바뀌었고요. 와, 이 바둑이 이렇게 바뀌네요. 이 상변의 대마 죽을 뻔한 단명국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나오고 또 야금야금 이득을 보면서 한우진 구단 개가 바둑으로 만들었습니다. 한우진 구단 또 블루 스팟이에요. 두 점의 수를 채워가면서 자연스럽게 집을 크게 형성했습니다. 변상일 구단 여기서는 살짝 기분이 안 좋았을 것 같아요. 강수를 두는데요. 물러나 준다면 내 흑이 그냥 한 칸 뛰는 것보다 한 발 더 들어갔죠? 일단 한 발 더 들어간 것도 더 들어간 건데 물러나 줬을 때 백이 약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한우진 구단이 차단했는데요. 야, 이게 느니까 지금 여기 넘어가는 거랑 뛰는 거랑 맛보기처럼 보입니다. 한우진 선수가 그냥 이런 식으로 처리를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차단을 해서 잡으러 가는 건 흑이 살아버리거든요. 그래서 귀를 둘 수밖에 없었는데 변상일 구단이 넘어가는 건 이제 확보가 돼 있습니다. 변상일 구단 치받는 것까지 해놓고요. 젖히니까 여기 젖히는 것까지 해서 다 굴복을 시키려고 합니다. 한우진 구단이 이게 너무 굴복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여기서 뭔가 아껴두고 손을 빼버리는데요. 아, 이거는 무조건 처리를 해 두었어야 한다고 합니다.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지금 흑이 넘어가는 자세가 치받는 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흑이 최상이죠. 근데 지금은 차단을 했을 때 이게 축입니다. 그러면 흑이 일선으로 젖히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이 차이가 있었는데 백이 이거를 확실히 결정을 지어 놨어야 되는데요. 이걸 안 한 게 크나큰 실수인 이유가 나오죠.
이후의 수순에서 변상일 구단이 보여줄 텐데요. 일단 한우진 선수의 잘못된 수가 나왔고 변상일 구단이 큰 자리를 막았습니다. 한우진 선수가 이 자리 둔 거는 건너붙이는 게 있다는 거죠. 흑이 바로 끊으면 뚫어서 수가 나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물러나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그냥 찌르는 것보다 백이 한 발 더 들어가긴 했습니다. 근데 그냥 물러나면 그만이었고요. 지금도 한우진 선수는 계속 여기를 결정 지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해야 됩니다. 일선으로. 그런데 한우진 선수 여기를 젖히더니 이 한 점을 먹네요. 변상일 구단이 요걸 뒀는데요. 지금도 해야 되는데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 여기를 선수 끝내기로 당하고 나서 변상일 구단은 이제 두죠. 여기를 치받으니까 달라졌어요. 지금 백이 한 점을 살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차단 가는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흑은 언제든지 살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형태가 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건너붙였을 때 응수가 마땅히 없어요. 끊기는 게 있어서 양쪽이 다 걸리게 되죠. 물러나도 이쪽 선수로 하면은 위쪽 두 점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차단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와, 이쪽에 흑돌이 왔기 때문에 지금 계속 건너붙인 약점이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찔렀을 때 막아야 되는데 건너붙였을 때 백이 바로 끊으면 이 넉점이 걸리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백이 여기를 뒀을 때는 흑이 치받는 수는 안 됩니다. 바로 죽죠. 이런 식으로 돼서 백이 이 자리를 두고 둔다면 지금은 건너붙인 수는 호구로 백이 싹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 바뀌었죠. 백이 아래 놓으니까 치받았을 때 내릴 수가 없고요. 흑이 백이 치받는 그 자리가 없기 때문에 건너붙이는 약점이 신경 쓰여서 한우진 선수가 한 칸 뛰었는데 변상일 그냥 받아주고 이렇게 변화를 이끌어 봅니다만 이미 이게 엄청난 손해였죠. 이후의 수순은 한우진 선수가 역전시킬 데가 없었습니다. 변상일 구단이 결국에 요 한 점 끊어먹는 이렇게까지 변화가 처리돼서는 일선으로 넘어가는 건 엄청 다른 상황이었죠. 이 한 점 살려놓지도 못했어요. 선수로 살고 흑을 기계할 수 있었던 장면, 요거를 놓치면서 한우진 선수가 마지막에 큰 실수였고요. 이렇게 돼서는 변상일 구단의 승리가 확정이 됐습니다. 수순을 이어가다가 개각까지는 가지 못하고 여기서 한우진 구단 돌을 거둘 수밖에 없었네요. 한우진 선수가 초반에 큰 실수를 하면서 사실 거의 일반적인 진행으로 하면 죽는 상황이었는데요. 이게 또 묘하게 살아나는 게 바둑이죠. 근데 또 바둑이 재밌는 게 이걸 산다고 백이 이긴 게 아니었어요. 변상일 구단이 정신을 부여잡고 또 그 다음에 좋은 수순을 두어나가니까 흑이 여전히 유리한 바둑이었고요. 또 낙관을 하다가 한우진 선수의 이 한 칸 띈 수 이쪽에 대해서 끊어가질 못하고 물러났을 때는 또 미세한 바둑이 돼버렸는데요. 마지막에 중요한 끝내기 장면, 여기서 한우진 선수가 교환을 해놓지 않은 것이 확인이 됐고 변상일 구단이 치받는 수를 발견하면서 여기서는 흑승이 확정됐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었죠. LG배 사태 이후로 약간의 슬럼프를 겪고 있었던 변상일 구단, 이번 승리가 굉장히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변상일 구단을 응원해 주시고요. 이번 대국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